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제자들이 왜 분노를 하였는가를 먼저 생각하길 원합니다. 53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들이 보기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결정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부정한 땅으로 여겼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갈 때 사마리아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사마리아를 통해 예루살렘으로 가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가 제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을 때 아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예수님이시니까 분명한 어떠한 목적과 의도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다르게 사마리아인들 또한 예수님의 일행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지 않은 사람에게 거절까지 받았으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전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누가 우리들 중에 큰지 그것을 가지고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상, 예수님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의 영광을 얻기 위해, 그리고 자신들의 이런 여러 가지 고통과 이런 억압을 구원하시기 위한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고, 아, 예수님이 이래서 예루살렘으로 향할 거야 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분노하면서 그들을 저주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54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또한 유대인이셨기 때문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척하고 반대했던 사람들까지 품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안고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비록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령 강림 이후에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전하여지기를 기대하며 사마리아 사람들을 용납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저는 사도행전 8장 14절 이후에 기록된 그 말씀이 저에게 아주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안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함을 이제 듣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두 사도가 안수를 하자 성령이 임합니다. 처음 일어난 일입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례만 받았을 뿐이지 성령을 받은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고 난 이후에 이제 그들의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갈 때 8장 25절에 어떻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냐면 그들이 돌아가는 길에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처음에 사마리아에 갈 때는 그냥 그 자리에 바로 갔는데 이제 그곳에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자 돌아가는 길에는 사마리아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의 사고방식, 그들의 관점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자 이방인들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나를 따르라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삼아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옛 성품과 과거의 모습을 버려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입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참 단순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신앙 둘 다를 선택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선택하든지 신앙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버려야 하고 또 어떤 무언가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제자로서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이 주님 닮은 제자로서 십자가의 길, 그 사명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뜻과 그 주님의 음성에 감격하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을 다 아뢰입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 안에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우리의 영혼이 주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